사랑하는 영혼들아, 지금 여러분의 온 마음을 집중해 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눈을 뜨고 마음을 준비하라는 긴급한 부름입니다. 적은 두려움과 혼란을 일으키려는 끊임없는 시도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에게 상기시켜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하지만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과 지혜로 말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불안정한 현상에 대해 말합시다. 미국, 캐나다, 영국 일부 지역을 덮고 있는 이상한 안개는 단순한 기상이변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또 다른 지나가는 사건으로 치부하지만 나는 여러분이 안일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은 평범한 안개가 아닙니다. 그것은 짙고 무겁고 불길한 느낌을 동반합니다. 사람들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입자들, 두껍고 보이는 점들이 마치 비자연적인 것처럼 보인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몇몇은 이것이 스마트 먼지일 수도 있다고 추측합니다. 환경을 모니터링하고 조작하기 위해 설계된 작은 자기 조직화 입자들. 이것이 스마트 먼지든 그보다 더 어두운 것이든 우리는 이 징후들이 단순한 과학이나 기술을 넘어서 무엇인가 더 큰 것을 가리킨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것은 음모론이나 편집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분별력에 관한 것입니다. 공기가 무겁고 질병이 증가하는 가운데 이상한 열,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 그리고 지속적인 불안감, 분명히 뭔가 잘못되고 있습니다. 당국이 그 심각성을 축소할 수 있지만 그들의 침묵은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패턴이 있으며 우리는 그것이 우리가 맞이해야 할 순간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질문은 우리는 너무 늦기 전에 깨어날 것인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고려해보세요. 성경은 이러한 사건들을 예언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서는 마지막 날에 기근과 지진, 전염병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일들은 이러한 예언들과 일치합니다. 안개, 질병, 공기 중의 이상한 입자들, 이것들은 단지 물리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영적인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이 징후들을 나타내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겁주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졸음을 깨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분께로 돌아가는 대신 세상의 소음에 방해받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오락, 정치, 이러한 모든 방해 요소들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즉 기도와 회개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집트의 재앙들을 되돌아보세요. 각 재앙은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의 백성에게 돌아가라고 보내신 신적인 경고였습니다. 만약 이 현대의 안개가 비슷한 메시지라면 어떨까요? 우리는 듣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영 안에서 이미 느끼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이 확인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지금은 사람들의 확신에서 위안을 찾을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피난처를 구해야 할 때입니다. 권력을 쥔 자들의 침묵은 귀를 먹먹하게 만듭니다. 왜 정부는 이를 공개적으로 다루지 않습니까? 왜 전문가들은 우리 주변의 징후들이 다른 것을 외치고 있는데도 모든 것이 괜찮다고 주장합니까? 진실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그들의 통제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상황의 심각성을 인정하면 혼란이 일어나고 그 혼란은 그들이 정교하게 구축한 시스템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들의 계획은 실패할 것입니다. 인간의 어떤 계략도 하나님의 뜻에 맞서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진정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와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그 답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과 준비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육체적인 전투가 아닙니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은 우리가 적의 계략에 맞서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합니다. 분별력, 보호, 그리고 힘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이 경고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그 다음으로는 실용적인 조치를 취하십시오. 이 안개에 대한 노출을 제한하십시오. 집을 떠나야 한다면 믿음을 가지고 나가되 또한 조심하십시오. 두려움이 아니라 신중함의 행동으로 입과 코를 가리십시오. 필수품을 비축하십시오. 하나님의 공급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지혜가 준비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의 요셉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에게 기근에 대비할 지혜를 주셨고 그의 순종을 통해 한민족이 구원받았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이 주신 자원에 대해 지혜로운 관리자가 되기를 부르십니다. 그러나 준비는 물리적인 것만을 넘어서야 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준비의 시간입니다. 회개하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십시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은 미지근한 신앙의 위험에 대해 경고합니다. 이 경고에 귀 기울이고 다가올 일에 대해 우리의 마음을 준비합시다. 미지근한 신앙. 그러므로 네가 미지근하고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므로 내가 너를 내 입에서 토해내리라.
우리는 신앙에 있어 무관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헌신을 향한 부름입니다. 이전과 다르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분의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며 그분의 약속에 우리의 삶을 굳건히 세우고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두려움은 적의 가장 큰 무기지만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 살도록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을 기억하십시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시니라. 적은 혼란과 혼돈을 퍼뜨리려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빛은 항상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그분의 보호는 우리의 방패처럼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지극히 높은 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라고 선언합니다. 이 진리가 이러한 불확실한 시기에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사건들은 다가올 일들의 속삭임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리는 결정, 우리의 반응, 우리의 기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식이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미래를 형성할 것입니다. 올해는 역사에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가오는 모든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굳건히 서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당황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은 마비시키지만 믿음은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시간을 신뢰하십시오. 둘째, 신체적, 영적, 정서적으로 준비하십시오. 필요한 예방조치를 취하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평안을 가지고 그렇게 하십시오. 셋째, 이 메시지를 나누십시오. 가족, 친구, 그리고 공동체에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알려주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구하도록 격려하십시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빛은 항상 어둠을 이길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적의 계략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면서 우리는 신앙을 굳게 지키고 서로 격려하며 기도 안에서 변함없이 서야 합니다. 어둠은 압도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은 그리스도의 빛을 끄지 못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빛이 되어 희망을 간절히 찾고 있는 세상에서 빛을 비추자고 결단합시다. 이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십시오. 사랑하는 친구들, 행동할 시간이 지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단합된 신앙 공동체로서 모든 어려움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그분의 보호가 우리의 가장 큰 방패입니다. 하나님 안에 뿌리를 두고 그분이 모든 폭풍을 지나가게 인도하시도록 믿고 따르십시오. 이제 그리스도의 기도 전사로서 여러분이 이 강력한 기도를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이 조용하고 신비로운 공격들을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저희가 경외심과 겸손, 감사의 마음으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당신은 알파와 오메가, 모든 창조물을 주관하시는 최고 권위의 주이십니다. 당신이 말씀하시자 하늘과 땅이 존재하게 되었으며, 당신의 능력은 한계가 없고 당신의 우리에 대한 사랑은 변함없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의 불확실성으로 흔들리며 떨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당신의 신실하심에 경탄합니다. 당신은 우리의 반석이시며 우리의 방패, 우리의 강한 탑이십니다. 당신 안에서 우리는 피난처와 힘, 그리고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찾습니다. 주님, 우리는 당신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자녀를 위해 강력히 움직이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믿음 안에서 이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위를 둘러보며 자연 세계에서 나타나는 걱정스러운 징후들, 공기 중의 이상한 현상들, 그리고 깊은 전투를 암시하는 불안한 정적을 보게 됩니다. 적은 우는 사자처럼 삼키기를 찾고 있지만, 오 하나님, 당신은 우리를 대적하는 어떤 세력보다 크십니다. 시편 구십일 편 칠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명이 내 왼쪽에 엎드리고 만명이 내 오른쪽에 엎드려도 그것이 내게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는 이 약속을 우리의 삶과 사랑하는 이들 위해 선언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보는 안개는 단지 대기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 영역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것은 진리를 가리려 하고 두려움을 심으며 많은 사람들을 길을 잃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은 모든 어둠을 뚫고 비추는 빛이십니다. 우리는 당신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밝히셔서 적의 계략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걸으며 우리의 시선이 아니라 당신이 무대 뒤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게 하소서. 주님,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가정, 우리의 가족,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 피가 모든 해악, 모든 전염병, 그리고 모든 적의 공격에 대한 신성한 방패가 되게 하소서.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를 치려고 만든 어떤 무기도 형통하지 못할 것이며 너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모든 혀는 너는 정죄할 것이라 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약속을 믿으며 당신의 보호가 절대적이고 흔들리지 않음을 확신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이해는 한계가 있음을 알기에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 진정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분별할 수 있게 하소서.
두려움이나 잘못된 정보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대신 당신의 진리 안에서 뿌리 내리게 하소서. 성령님, 우리의 결정을 인도해 주십시오. 언제 외출하고 언제 집에 있어야 하며 어떻게 우리의 가족을 보호할지에 대한 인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걷는 모든 발걸음이 당신에 의해 인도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두려움의 영을 묶고 물리칩니다. 두려움은 적의 도구이지만 당신의 말씀은 이 디모데 일 장 칠 절에서 우리가 두려움의 영을 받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대신에 능력과 사랑과 건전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진리 안에서 담대하게 걸어가며 걱정이나 불안으로 마비되지 않게 하소서. 대신 우리의 마음이 당신의 주권에 대한 신뢰로 넘쳐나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는 아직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 영적 전투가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그들을 당신께로 이끌어 주시고 그들의 눈에서 비늘을 제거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당신의 진리로 깨우소서. 이 역사적인 순간이 많은 사람들이 회개와 믿음으로 돌아오는 전환점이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는 우리 지도자들과 영향력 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책망하시고 그들이 정직과 지혜로 행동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의 백성을 해치려는 모든 거짓말, 숨겨진 계획, 속임수의 행위들을 드러내주세요. 정의와 의가 앞서 나가게 하시고 주님의 진리가 승리하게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가 견딜 수 있는 힘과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선을 행하는 데 지치지 않고 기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있으며 마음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앞으로 다가올 일들을 준비하면서 요셉의 이야기를 기억하게 하세요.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칠 년 동안의 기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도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하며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우리는 부흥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시간이 마음이 주님께 돌아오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희망과 진리의 등대가 되게 하세요. 요엘 두 시 이십팔 분에서 약속하신 대로 모든 육체에 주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민족과 세대를 변화시키는 깨어남이 일어나게 하세요. 우리는 또한 치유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병든 이들에게 기적적인 치유의 손길을 주시고 연약한 이들에게는 힘을 주시며 보이지 않는 적들과 싸우는 이들에게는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주셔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매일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의 궁극적인 보호자이심을 상기시켜 주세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길을 나설 때 주님께서 앞서 가시고 우리를 둘러싸고 계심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걸어가게 해주세요. 두려움이 다가올 때 주님의 약속에 붙잡히고 우리 삶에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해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열방을 위해 자비를 구합니다. 이 시련의 시간이 죽음의 종소리가 아니라 깨어나는 경고의 시간이 되게 하세요. 주님의 백성이 기도하며 일어나 스스로 기도할 수 없는 이들을 대신해 간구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중보 기도가 하늘의 향기처럼 올라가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이 땅에 나타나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주님, 우리는 전적으로 주님께 자신을 맡깁니다. 우리의 두려움과 의심, 불확실성을 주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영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의 손과 발이 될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세요. 우리가 모든 어두운 곳에서 주님의 빛을 비추어 길을 잃은 자들에게 희망과 진리를 전하게 해주세요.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감사한 마음으로 이 기도를 마칩니다. 우리는 주님의 때와 계획, 변함없는 사랑을 신뢰합니다. 주님, 폭풍 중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광야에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시며 모든 상황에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있고 비교할 수 없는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를 되새기며 여러분에게 강력한 질문을 남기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배우셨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밝혀 여러분이 앞으로 가지고 갈 무언가가 있습니까? 아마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약속, 또는 우리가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야 한다는 부르심을 상기했을지도 모릅니다. 또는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걸어갈 새로운 용기를 얻었거나 하나님의 메시지를 다른 이들과 나누기로 결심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잠시 시간을 내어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에 어떤 일을 일으키고 있는지 되새겨보세요. 여러분이 이 비디오에서 배운 한 가지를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매일 삶에서 실천하기 위해 무엇을 계획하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 서로 격려합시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 공유, 그리고 우리 유튜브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함께 믿음 안에서 성장해가며 계속 연결되어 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기억하세요. 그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매 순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능력을 주십니다.